추석 선물 고민되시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 후기와 가격을 참고하여 찾은 추석 선물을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하단 더보기에서 확인하세요.
이번에 한입 라갈비 양념갈비 선물 세트를 만나보았어요. 미국산 고기를 사용해 품질이 정말 뛰어나고 이 킬로그램의 넉넉한 양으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즐기기 딱 좋답니다. 소비기한이 일 년이라 보관하기도 편리하고 유전자 변형 식품이 아니라 건강도 걱정 없어요. 명절 선물로 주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이동갈비에서 만든 만큼 믿을 수 있는 맛이 기대됩니다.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부처하우스의 뉴 구이용 갈매기살, 정말 기대가 되는 제품이에요. 오백 그램씩 두 팩으로 구성되어 있어 푸짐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 드라이 아이스가 동봉되어 신선하게 배송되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유전자 변형 식품이 아니라서 건강 걱정 없이 먹을 수 있고 소비기한도 육 개월로 넉넉해요. 품질 보증 기준도 확실하니 믿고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베큐 시즌에 특히 추천하고 싶네요. 맛있게 구워서 즐겨보세요. 이 제품은 경산자인농협이 고당도 샤인머스켓 선물 세트 이 킬로그램입니다. 이 샤인머스켓은 국내산으로 갭 인증을 받은 믿을 수 있는 품질이에요. 각종 선물용으로 정말 좋고 삼입이 들어있어 나누기도 편하답니다. 맛은 당연히 최고죠. 달콤한 과즙이 가득해서 한입 베어 물면 행복해지는 그런 맛이에요. 김소형 원당 본초 침향 육십 환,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국내산 원료로 만들어져서 믿음이 가고 삼 점 칠 킬로그램씩 육십 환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자세한 품질 보증 기준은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겠죠. 혹시 유전자 변형 건강식품 관련 정보가 궁금하다면 역시 상세 페이지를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발효홍삼 선물 세트 삼은 국내산 원료로 만들어져 믿음이 가는 제품이에요. 소비기한과 품질 보증 기준도 상세하게 확인할 수 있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 특히 유전자 변형 건강식품이 아니라는 점에서 더욱 마음에 들어요. 친구나 가족에게 선물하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건강을 생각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한우, 마블링, 구이, 모둠, 팔백 그램 한우 선물 세트예요. 정말 고급스러운 한우로 마블링이 뛰어나서 풍미가 가득해요. 특별한 날이나 소중한 분께 선물하기 딱 좋은 제품이에요. 퍼센트 무농약 인증 도라지 원액 선물 세트예요. 이 제품은 국내산 도라지를 사용하여 건강하게 만들어졌답니다. 백오십 그램의 두 병으로 구성되어 있어 소중한 분들께 선물하기에 딱 좋겠죠. 소비기한도 이 년으로 넉넉하니 걱정 없이 즐기실 수 있어요. 자연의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이 도라지 원액 정말 추천합니다. 정관장 홍삼대정 세트는 정말 매력적인 선물이에요. 육 년근 국내산 홍삼으로 품질이 보장된 제품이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 두 병의 홍삼과 달콤한 홍삼 캔디까지 포함되어 있어 건강을 챙기면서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점이 정말 좋았어요. 고급 보자기 포장과 쇼핑백은 특별한 날에 더욱 빛나게 해주죠. 가족이나 친구에게 선물하면 진심으로 감동할 것 같아요.